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는 계속해서 비유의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고, 오늘 우리 주님께서 이 비유를 맞춰 가시면서 오십일 절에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선 비유에 어, 땅에 묻힌 보화들, 또 가장 값진 진주들, 그 다음에 바닷가에서 어부들이 그물을 통해서 많은 고기를 잡는 가운데 풍성한 하나님 나라의 그러한 수확을 통해서 하나님의 비밀들을 우리가 보고 그 도전을 받는 것을 우리가 보아왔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감추어져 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서 천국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고, 천국을 체험할 수 있고, 천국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나를 만드신 그분을 본능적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나를 만드신 그분이 계신 곳을 우리는 본능적으로 사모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자녀들이 우리의 인생이 일이 끝나면 집에 가서 편히 쉬고 싶어 하듯이, 또 우리 어떤 인생이 고향을 떠나 타지에 살 때 고향에 돌아가고 싶어 하는 것처럼, 외국에 사는 사람들은 고국에 돌아와서 고국에 말년에는 살고 싶은 어떤 귀향 본능이랄까요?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디엔에이처럼 우리의 본능 속에 있습니다. 한국인은 한국인으로서 우리 고유의 전통 속에서, 우리의 문화 속에서 우리만이 느끼는 어떤 느낌, 어떤 그, 어, 우리의 정체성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의 성도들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원한 본향인 천국에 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그것을 체험할 수만 있다면, 볼 수만 있다면 우리에게는 너무나 놀라운 사실인 것을 우리 주님께서 도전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일 절을 우리 한번 다시 보면서 말씀을 우리가 도전받기를 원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자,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 이 천국을 아는 지식을 이미 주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에 이런 주님의 말씀을 이미 접했습니다. 같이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자, 사랑하는 제자들, 세상적으로 볼 때 어부요, 세리요, 정말 보잘것없는 그들이었지만은 주님께서는 제자라는 그 특별한 특권 때문에 그들에게 천국의 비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권력자요, 지식층들이고 모든 엘리트에 있던 그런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그러한 종교가들, 또 많은 주님의 나라를 배척하는 군중들에게는 놀랍게도 이 천국의 비밀이 감추어져 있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십삼 장 십일 절에는 분명히 이 천국의 비밀, 이 미스테리온, 수수께끼가 조금씩 조금씩 알려져가는, 마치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인생을 자라가면서 유치원이라든지 또는 학교를 통해서 지식을 더해가고 사회 경험을 더해가고 점점점 성숙해가서 인생의 건강한 한 사인으로 자라가듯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제자들에게 드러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에도 주님을 아는 지식이, 이 천국의 비밀이 점점 더 풍성해지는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생명을 알아가는 것, 마치 자녀가 부모님의 그 마음을, 사랑을 알아가면서 인생을 바로잡고 내가 효도해야 되겠다, 바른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 이것이 철든 인생이요 부모님이 가장 바라는, 자녀들에게 바라는 마음입니다. 무엇을 더 이상 여러분 부모가 자녀에게 바라겠습니까? 자녀가 건강하게 성장해 가면서 부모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가고, 이것이 인생의 가장 건강한 성장이요, 이것이 가장 중요한 우리의 지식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지식이 점점 주님을 통해서 풍성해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자, 하나님의 자녀는 점점 더 넉넉하게 되어갑니다. 하나님의 지식이 점점 더 풍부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말씀은 십삼 장 십육 절에 우리 주님께서 복된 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인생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이 이 생명의 하나님을, 천국의 비밀을 모르고 또는 보지만은 바쁘기 때문에 지나쳐 버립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제자들이, 바로 여러분과 저희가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해가는, 이 땅에 살아가지고 살아가며 이 세상의 모든 세상 것으로 꽉 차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눈에 보이게 우리의 삶 속에 임하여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씨 뿌리는 부인은 농부의 비유요 들녘입니다. 어부들은 바다입니다. 즉 이 얘기는 우리의 삶에 우리가 조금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주변에 충만히 임해 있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비록 천국 하늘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천국, 그 하늘은 이 땅과 우리의 삶과 분리되지 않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것이 하나로 합쳐져 있는 그러한 신비의 세계를 보게 됩니다. 마치 각박한 삶 속에 사랑하는 자녀들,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친구들, 그 믿음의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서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느껴지는, 아, 이게 행복이구나, 이게 삶이구나. 이번에 여러분 시험을 통해서 잘 본 학생도 있고 못 본 학생도 있지만 이 여하간 그 자녀를 통해서 그 느껴지는 그 마음들이 여러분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 담임 목사로서 이 교회를 섬기는 그 감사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또는 딸로서, 아들로서 우리가 이것을 감사함을 느낀다면, 아침을 일어나면서 창문을 열고 밖을 나오면서 다가오는 그 차가운 공기지만 거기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런 고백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하, 이 어려운 세상 속에서, 이 어려운 영적인 어려움 속에서 온 나라가 지금 들끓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의 모습, 한 발짝 한 발자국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이번에 장례를 치르면서 생명의 소중함과 영원한 소망의 소망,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봤습니다. 저는 이번에 두 번 딱 그 임종을 제가 거기서 목도를 했습니다. 삶과 죽음이 지금 몇 초 사이에 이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우리가 느끼겠습니까? 무엇을 더 이상 우리가 잡고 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아무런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여러분 호흡을 멈추고 가셔야 됩니다. 안 됩니다, 여러분. 발버둥 쳐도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 감사의 발걸음을 내디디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감사만 해도 여러분 우리 인생 짧습니다. 매우 짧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저의 인생에 하나님 나라의 임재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 감사입니다. 여러분. 이 추수감사의 특징이 뭐죠? 감사입니다.
감사. 여러분, 이런 과일과 이런 나무들이 어떻게 이렇게 열매로 맺었을까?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걸 어떻게 여러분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닙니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과일도 내가 이렇게 열매로 풍성한 수확으로 거뒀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내 사랑하는 자녀라들, 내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다가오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정말 감사가, 축복이 넘쳐나기를 기도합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오늘 본문의 내용은 제자들이 온전히 그리고 완전히 이해했다는 내용이 아닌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십일 절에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이 얘기는 완벽하게 네가 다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을 아느냐, 그 내용은 물론 아니겠죠. 그러나 이제 제자들은 서서히 하나님 나라의 그 비밀을, 하나님 나라의 그 생명을, 우리가 사나 우리가 죽으나 사는 부활의 생명들을 이제 점점점 알아갈 것입니다. 지금은 잘 모릅니다. 십자가의 의미를, 영원한 생명의 의미를, 하나님 나라의 그 실체를 완전히 알지는 못하지만 무언가 우리가 표현할 수 없는 무언가 절대적인 어떤 것이 있다는 것을 점점점 그들은 깊이 깨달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이 모든 것을 깨닫느냐, 이 말은 주님께서 무엇을 말하였는가를 이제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아하, 이런 뜻이었구나. 천국의 실체에 조금씩 조금씩 동화에 돼갑니다. 동화되는, 거기에 이제 내가 참여를 느끼게 됩니다. 늘 교회를 나와서 그저 그냥 겉도는 그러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조금씩 교회의 중요성, 이 믿음의 공동체의 중요성, 이걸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중요성을 조금씩 조금씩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마치 베드로에게 얘기한 것처럼 마음대로 살아가지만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띠띠우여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겠다는 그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의 인생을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 하나님께서 은혜로 부르셔서 점점점 우리의 인생이 성숙해가는 그러한 우리의 인생의 연륜과 함께 우리의 믿음도 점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중함을 깨달아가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오늘 제자들에게 주어지고 있고 저희들에게 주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십삼 장 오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좀 어렵게 들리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쉽게 얘기하면은 여기 서기관이라는 것은 유대인의 대표적인 선생입니다. 라바이, 랍비입니다. 특별히 구약의 법이나 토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늘 암송하고 말씀을 백성들에게 적용시키는 중요한 스승입니다. 즉 이 서기관은 어떤 면에서 구약의 선생처럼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 천국의 비밀을 깨닫기 시작한 제자들이 마치 구약의 그 모든 전통과 토라, 하나님의 율법 말씀을 가르쳐주는 서기관처럼 이제 제자들이 드디어 해야 될 사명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그 비밀을 보고 깨닫는 이 제자들이 마치 서기관처럼 조금씩 조금씩 뭐 한다는 거죠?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사명을 누가 이제 이어받게 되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 얘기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여러분과 제가 이 사명을 지금 깨닫고 이것을 감당해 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고 합니다. 그냥 서기관이 아니라 어떤 서기관이요? 천국의 제자된, 너희는 이제 구약에 속한 거기에 머물러 있는 존재가 아니라 훨씬 위대한 천국을 설명하는 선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걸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힘들지만 이것이 주어져 있습니다. 힘들지만 엄마로서 아빠로서 결혼을 하면 이걸 감당해야 됩니다. 어, 저 못하겠는데요? 그러면 결혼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엄마 아빠가 되면 안 돼요. 그러면 그 가정은 불행해집니다. 결혼했다는 것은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감당을 해야 됩니다. 물러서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가 됐다는 것은 이 사명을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엄마 아빠로서 부족할 때는 우리는 기도하고 때로는 의논하고 도움을 통해서 점점점 좋은 아빠로서 엄마로서 우리도 성숙해 갑니다. 어떻게 처음부터 젊은 그 신혼부부가 훌륭한 부모가 되겠습니까? 배워가는 것입니다. 애를 낳는 가운데 때로는 어려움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인생의 쓰라린 경험과 좋은 경험을 통해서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실수를 점점 줄여가고 좋은 엄마로서 아버지로서 성숙해가고 자라가는 것처럼 여기에 제자들도 정말로 부족한 것뿐이죠. 그들은 어부로서 부름을 받았고 때로는 저기 세금을 걷는 세리장으로서 부름을 받고 각자의 다른 모습이 있지만은 오늘 주님은 한꺼번에 너희들이 천국의 서기관이다.
천국의 이제는 선생이다. 너희가 바로 이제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나는 이제 곧 저 하나님의 나라로 이제 갈 것이다. 이걸 승천이라고 그럽니다. 이제 너희가 이 땅에 남아서 이 놀라운 천국의 비밀을 가르쳐줘야 된다. 근데 이 가르침을 여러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가장 핵심이 이 천국의 비밀의 주인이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여러분, 사도행전이란 모든 중심의 핵심에 그들은 삶을 통해서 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떤 성경에도 삶과 분리된 천국의 전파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정말로 목동중앙교회 주님을 아는 성도가 됐다면 여러분의 가정에서, 집에서 여러분의 남편에게, 여러분의 아내에게, 여러분의 자녀에게, 여러분의 이웃에게 정말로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본이 되어서 이것을 전할 때 여기에 힘이 생깁니다. 비록 유창하고 깊은 신학적 지식은 없더라도 단순하지만 여러분이 사랑의 결정체가 되어서 말 한마디 던질 때 여기에는 어마어마한 무게가 달립니다. 아무리 유창한 말을 해도 여러분이 인격적으로 신뢰가 안 되면 그 말은 빈소리처럼 들립니다. 아멘이 안, 안 되고 노멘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이 그 사람의 진심을 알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알고 사랑하는 것을 알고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나를 사랑한다는 것이 확신이 들 때는 말 한마디지만은 거기에 감동을 느낍니다. 진학아, 오늘 힘내라. 아버지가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 말 한마디인데 거기에 모든 사랑이 그냥 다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열심히 해라. 엄마의 그 말 한마디에 자녀는 모든 사랑을 다 느끼는 것입니다. 긴 말이 사실은 필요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옛것과 새 것이 나와 있습니다. 이 옛것, 구약의 언약과 새 것, 새로운 그리스도를 통해 맺어진 새 언약, 새로운 천국의 이 언약, 여기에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이것을 전파할 사명을 오늘 교회에 저희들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멀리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꼭 선교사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린 사명 그러면 무슨 목사가 되라, 선교사가 되라, 이건 큰 오해입니다, 여러분. 그분은 특별한 그 사명이 있어 정말 가는 거고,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이 사랑을 전해야 되는 다 사명자예요. 여러분의 각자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자녀에게 사명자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남편에게, 여러분의 아내에게 정말로 여러분 멀리 무엇을 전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정말 좋은 아내가 되십시오. 좋은 남편이 되십시오. 좋은 부모가 되십시오. 여러분 지금 삶에서부터 출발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밖에 나가서 여러분 사랑의 천사의 일을 해도 여러분 가정에서 이 작은 공동체에서 인정받지 못하면 그것은 잘못된 출발입니다. 제가 몇 번 얘기했죠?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와서 우리 교회에 충성을 다하고 봉사하는 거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나 행여나 여러분의 남편이, 아내가, 여러분의 자식들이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밥이 아니라 그냥 아무것도 없어 라면을 끊어 먹어야 되는 그런 신세가 반복된다는 건 굉장히 잘못된 겁니다. 내 가족도 따뜻한 밥을 제대로 못 먹이면서 교회 성도들을 따뜻한 밥을 먹인다는 일단 순서가 틀린 것입니다. 이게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순서가 틀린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사람부터 따뜻한 밥으로, 사랑으로 먼저 감동이 될 때 거기에는 힘이 생겨서 이 공동체의 큰 능력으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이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그곳에 여러분이 사랑에, 여러분의 축복에, 여러분의 격려의 말들이 늘 넘쳐나는 그러한 주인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칭찬이, 축복이, 격려가 나가는 그러한 그런 주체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마쳐가겠습니다. 우리는 마태복음을 시작하면서 마태복음의 족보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한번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볼까요? 같이 읽어볼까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마태복음이 시작됐고 오늘 우리가 십삼 장 이 비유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계보, 이것을 비블로스 게네세오스라고 원어에는 나와 있습니다. 책인데 어떤 책이냐? 게네세오스. 여기서 제네시스가 나왔습니다. 이 뜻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원, 창세기, 새로운 시작, 여러 가지 말을 할 수 있어요. 또는 여기서는 족보로 쓰였습니다. 족보, 모든 것에 그, 그 사람의 정체성을 알 수 있는 족보, 그 가문의 그러나 이것을 저는 좀 더 족보의 개념보다는 창세기라는 그 말 자체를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여러분 새로운 시작을 출발할 수 있습니다. 이 창세기는 온 우주가 시작하는 것을 보여주는, 우주와 모든 민족이 시작하는 구약의 그 창세기, 우리 성경의 첫 책인 창세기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이 얘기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새롭게 모든 것을 시작할 수 있다고 마태복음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과 함께 할 때 모든 새로운 시작이 시작됩니다. 새로운 역사를 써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힘듦이 있고 괴로움이 있고 좌절과 이제는 나는 낡아서 늙었고 아무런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새로운 시작, 어떤 면에서 새로운 꿈, 생명은 다른 데가 아니라 바로 이 게네세우스, 이 창세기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시작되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되새기시기 바랍니다. 이 비유의 핵심, 천국의 비밀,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창세기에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과 함께할 때 우리는 생명으로 시작되고 새로운 시작, 새로운 기원을 이룰 수 있고, 이것은 결국 영원한 생명이신 천국과 잇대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옛것과 새것, 구약과 신약, 이 모든 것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생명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시작되고 그 마무리가 맞춰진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늘 우리가 되새기지만은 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초청되는 여러분의 영혼이 삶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내 힘으로는 우리의 창세기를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내 힘으로 사업을 시작하고 우리의 가정을 출발하고 모든 걸 하려고 하지만은 늘 어떤 불안이 있고 힘듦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함께 멍에를 메고 이 창세기를 시작하자. 새로운 시작을 하자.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러한 놀라운 초청의 외침이, 속삭임이 여러분의 가슴속에 충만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직장과 사업이, 그리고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새롭게 시작되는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